제가 유튜브 보면서 뇌구 만들고, 아, 뇌구를 직접 만들었어요? 오, 재밌게 하셨네. 호선 만들고 사냥하는데 사냥이 조금 지겨워서요. 아, 이제 어느 정도 파악을 했죠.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뭐냐면 호선 인형까지는 만들었어. 호선 인형까지 꼈어. 유저분들이 송어인을 추천을 했대. 그 다음 목표가 뭐냐 라고 했을 때 사천왕이다. 보통 얘기를 해줬겠지, 유저들이. 근데 그게 지겨운 거야 지금. 간혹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 송어인 잡아서 사천왕 맞추기 얼마나 쉬운데 그것조차 못할 거면 거상 접어야지. 그 정도 인내심하고 근성도 없는데 무슨 거상을 해? 거상이랑 안 맞네. 이런 사람이 있거든? 꼭 그렇게 좀 나쁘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절대. 유저분들한테는 잘못이 없습니다. 게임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 게임 왜 해요? 게임 왜 합니까? 돈 벌려고 해요? 간혹가다 그런 사람 있지. 꼭 돈 벌려고 한 사람들이 저런 말 하더라고. 그런 근성 없으면 접으라고. 게임 재밌으려고 하잖아. 스트레스 풀려고 하고. 근데 게임을 스트레스 풀려고 하고 재밌으려고 하는데 거기 근성이 왜 나와? 아, 게임하는데 뭐 인내심이 필요하고 근성이 필요해? 그냥 맞으면 하는 거예요. 맞으면. 진짜 근성과 인내심이 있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노가다 하는 거 자체가 재밌어. 송어인님 맨날 야야야야야야! 이 소리 듣는 게 난 너무 좋아. 아, 이러면 하는 거지. 그러니까 거린이들이 자꾸 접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이딴 그지 같은 게임이 다 있어. 이딴 개노가다 게임 안 해. 이러고 접는다고. 송어인 바로 다음에 사천왕을 맞추게끔 되어 있거든요. 설계가. 게임 지금 난이도 자체가 호선인형 지금 얼마예요? 한 18억 뭐 20억 하죠. 서버마다 다르긴 한데 우리 서버 18억이거든. 18억에서 사천왕 맞추려면 사천왕 맞춘다고 해서 끝나지 않아. 뭐 고기뿔이나 이런 것도 맞춰야 되잖아. 기린에다 신수에다 고기뿔값 더하잖아. 100억이 넘어. 그러면은 18억 벌었다가 그 바로 다음 단계가 100억인데 그 100억을 무자본으로 벌어본 자만이, 예, 그게 뭐 어쩌다 저쩌다 논할 가치가 있지. 근데 꼭 뭐 근성논하고 이런 사람들은 꼭 자기는 현질했어. 현질해서 그걸 뚫었으면서 <laughs> 꼭 뭐 근성이니 뭐니 이런 말 한다니까? 근데 기본적으로 게임사에서 제공하는 최소한의 캐시템만 사용하고 현질 없이 그 4천원까지 무난하게 맞춰야 정상이에요. 원래 게임 자체 난이도 밸런싱 자체가 leveling 설계 자체가 그래야 맞다고. 근데 지금 현실은 어때? 그냥 송어인이라는 몬스터 딱 하나만 잡아서 생으로 100억을 벌어야 돼. 자, 그러면 단순 계산 들어간다. 본캐릭으로 1시간 210렙짜리 본캐로 1시간 사냥했을 때 평균적으로 송어인에서 상제 얼마 나와요? 2500에 3000만 나오신대. 그래, 당사자가 말하는 게 제일 정확하겠네. 한 2500에 3000, 높게 잡아 3000만 잡아주자. 자, 100억 나누기 3000만 해봐. 여러분, 100억에다가 3000만 나눠보세요. 330시간인가? 시간당, 그냥 시간이지, 시간. 333시간이야? 300시간 정도로 칩시다. 그러면 자, 결론 이제 최종 정리해드릴게. 초보분들이 지금 내 시스템에 근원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말하는 이유, 단순 계산해봐도 저 100억 호선 인형으로 벌려면 300시간 이상을 사냥을 해야 되죠? 300시간? 300시간 동안 사냥터 한 군데에서 그것도 겁나 못생긴 몬스터를, 그 몬스터 목소리 겁나 듣기 싫은 그놈을 야야야야야! 이거를 300시간 동안 들으면서 하나만 잡아야 돼. 이게 쉬울까? 고인물 유저 입장에서 쉬울 수도 있겠지. 왜? 자기들 한 시간은 뭐 3000시간, 3만시간 넘으니까. 근데 고인물 유저랑 초보랑은 달라요. 초보는 거상하고 아직 덜 친해졌어. 거상의 모든 걸 다 알지 못한단 말이야. 거상하고 친해질 계기와 그 동기와 시간이 필요해. 기회가 필요하다고. 근데 충분히 친해지기 전에 이미 그 벽이 너무 높아. 그 300시간 송어인이란 벽이 그 거지 같은 새끼를 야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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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 이러고 300시간 동안 사냥하는 거야. 게임 밸런싱 자체가 지금 잘못된 거지. 안 그래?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나도 몰라. <laughs> 아니 게임사가 이 지랄로 지금 이렇게 엉망진창으로 초보 구간 망쳐놨는데 내가 어떻게 해. 나 일개 유저에 불과한데. 이럴 때마다 이런 질문 정말 많이 하거든요. 호선 인형이 4천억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너무 지겨워요. 땡겨님 어떻게 해야 될까? 제가 이상한 걸까? 이 질문하고 아니야. 나 계속 똑같이 얘기해줘. 아무런 문제 없으시고요. 그게 정상이고요. 그냥 게임이 지금 밸런싱이 잘못돼 있어요. 이 말은 바꿔 말하면 뭐야? 내가 현질하라고는 직접 대고 말은 안 해. 근데 현질하세요랑 똑같은 거야. 나도 답이 없다고 내가 이미 얘기를 했잖아. 현질하세요랑 뭐가 달라 이게. 그래놓고 나는 맨날 말로 할 수 있는 게 현질 되도록이면 하지 마세요라고밖에 내가 말을 못해. 모순이지. 모순이 발생했지 벌써? 아이러니 하잖아. 아니 지금 뭐 유저가 힘들 수밖에 없고 그 300시간을 그 그지 같은 놈 하나만 잡으면서 버텨야 되고 이러니까 힘드니까 그 다음은 난 말을 안 하지. 근데 누가 들어도 답이 없대는데 아 그러면 현질하고 싶잖아. 그게 뭐가 다르냐고. 그게 지금 거상의 현실이에요. 그래. 간혹 가다가 한 100명 중에 5명 정도나 5% 정도의 극소수 초보 유저들은 완전 땡 무자본으로, 생 무자본으로 4천원까지 넘어가. 기린까지 넘어간단 말이야. 근데 기린 사냥하면 또 2차 거타가 와. 무슨 거타가 오냐면 호선 인형보다 약해. 기린이. 그 기형적인 성장 구조 때문에 2차 거타가 와요. 진짜 진짜 어렵게 어렵게 내 무자본으로 기린까지 나왔는데, 몸땡이가 나왔는데 호선 인형 발끝에도 못 따라가. 얘를 또 만렙까지 250까지 키우래. 여기에서 그 극소수 무자본 기린을 뚫었던 유저 중에 한 5명 중에 3명은 접죠. 뭐 이딴 그지 같은 개 같은 게임이 다 있어.
나머지 두 명, 한두 명만 살아남는 거야. 거기서. 순수 무자본 유저들 중에. 이게 지금 거상의 초보 구간의 기형적인 그 구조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구장창 주장하는 게 뭐냐면 초보자 속성 던전 내놔라. 이거를 완벽하게는 아니더라도 일부 해소시킬 수 있다. 이 초보분들이 가진 이 지겨운 구간 자체를 해소시킬 수 있다. 뭘로? 개조장수, 각성장수로. 그래서 제가 주구장창 이 기형적인 구조를 어떻게든 개선을 해보려고 맨날 초보자 속성 던전, 속성 던전, 속성 던전, 속성 던전 내가 이 얘기를 지금 3, 4년째 하고 있다. 아니 그렇게 좋은 장수 풀을 놔두고 왜 그거를 자꾸 쓰레기통에 처박냐고. 개조장수, 각성장수가 나오자마자 자꾸 쓰레기통에 처박히잖아. 초보 유저들이 안 쓰고. 그 이유가 뭐겠어요? 여러분 지금 개조 각성장수, 자 각서산이 어제 나왔다고 쳐보자. 각서산 쓰세요. 안 쓰잖아. 왜 안 쓸까? 여러분들이 생각해보세요. 왜 안 쓸 것 같아? 각성 서산대사를 안 쓰고 호선인형으로 도로 돌아가는 이유. 왜 그럴까? 왜 그러겠어? 당연한 거지. 호선보다 안 좋으니까. 근데 왜 안 좋다고 할까? 또 생각해보자. 두 가지 측면을 생각해볼 수 있죠. 경험치, 돈벌이. 이거 두 개 말고 딴 거 있어요? 없어요. 호선인형만한 효율을 자랑하진 못하겠지만 적어도 호선인형이 가지는 경험치, 돈벌이 측면에서 그 효율의 80%까지만 따라가도 개조장수, 각성장수들이 80%까지만 호선인형이 가져가는 그런 사냥 효율이 나와줘도 호선인형을 그래도 제일 많이 쓰긴 할 거예요. 한 60, 70% 이상의 유저들이 다 호선인형 쓰겠지. 호선인형 거래 가능이고 투자자금 100%가 다 회수가 되고 80% 대 100%인데 누가 뭘 더 쓰겠어. 당연히 호선인형 쪽으로 압도적으로 쏠리겠지. 그래도 지금 같지는 않을 거라는 거야. 지금은 호선인형이 100%의 효율이 나온다고 호선인형 1로 잡자. 각성장수, 개조장수들로 사냥하는 거는 무슨 어떤 느낌이냐면 효율이 20, 30도 안 나온다고. 이런데 진짜 뭐 정말로 좀 심하게 말해서 머리가 어떻게 된 사람이 아니고서야 누가 개조장수, 각성장수 왜 써? 거기다 개조장수, 각성장수, 개조는 그나마 나. 각성장수 쓰려면 풀백을 안 했다 치더라도 최소 5억이에요. 5억. 각성장수 강제되는 거 뭐예요? 각성 비용. 이거 각성석이랑 뭐 영웅의 운석 3억이지? 지금은 더 올라가네, 씨. <laughs> 지금 신규 패치에 영웅의 운석 들어가가지고 더 폭등하겠네, 각성 비용이. 거기다 플러스 뭐야? 5억이 아니고 한 6, 7억 들어가 있구나. 봉기부에다가 봉기부 왜 껴? 증폭무기. 증폭무기 4강은 해야 될 거 아니야. 최소. 증폭 2단계 적용시켜야지. 아, 그래야 쓸만할 거 아니야. 그래야 비벼볼만 하지, 성능이. 그거는 필수거든? 거기까지 하면 얼마예요? 증폭무기 4단계, 봉기부, 거기다가 각성 비용까지. 각성 비용 3억 이상, 봉기부 지금 한 2억 가까이 되고 한 1억 8천 되나? 지금 저희 캐시밴 안 할 때 비율로 따져서 거기다 각성 무기까지. 각성 무기 4강 하는데 얼마 들지 도대체 감도 안 와. 최소 2, 3억 이상이야. 운 좋으면 2억. 운 나쁘면 몰라 나도. 6, 7억이네. 최소 6, 7억.
이거는 다 비용의 매몰로 발생을 하죠. 각성장수 전용템 맞추고 각성장수 이거 뭐 환불돼요? 안 돼요. 호선형 환불돼요? 환불돼요. 100% 투자자금 회수돼요. 이렇기 때문에 각성장수, 개조장수가 아무리 세도 호선이형을 더 많이 쓸 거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조장수, 각성장수를 쓰게끔 사냥터를 내놔야 돼요. 그러면 지금 애초에 처음으로 돌아가서 크르릉님 질문자님이 하신 것처럼 그런 겪는 그 고통과 멘붕 있잖아. 그나마 지겨울 때 호선형 쓰다가 잠깐 탈선하는 거야. 각성장수로 잠깐 바꿔. 그래도 호선형 사냥하는 것처럼 상제가 한 2,500만, 3,000만이 나온다. 만약에 초보자 전용 속성 던전에서. 그럼 하지. 호선이형까지는 아니지만 2,500만이라도 순수하게 상제가 나오고 경험치도 한 2억에서 한 2억 5천 보장을 해준다. 그럼 하지. 지겨우니까. 잠깐 갔다가 호선 다시 와도 되잖아. 그렇잖아요. 그게 거상이 가진 가장 큰 강점 아니에요. 다양한 장수 조합. 각성 장수들 이미 다 속성 있는데 그걸 왜 안 하냐는 거지. 활용을. 답답한 거지. 지금 겪고 계시는 그 지겨움은 게임사가 자초를 했고 게임사가 잘못 패치를 한 결과고, 그렇기 때문에 게임사가 이걸 개선하기 전에 아까 내가 말했던 초보자 전용 속성 던전 이런 거 나오기 전에는 어떻게 해답이 없고, 현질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지만 현질을 하셔도 질문자님 잘못이 아니다. 최종 결론. 그거를 뚫을 수 있으면 뚫어보세요. 뚫을 수 있으면 뚫는 게 제일 좋긴 해. 그 300시간이 너무 고통스럽겠지만 뚫을 수 있으면 뚫어. 그러니까 못 뚫는 건 아니야. 불가능하진 않아. 있긴 있어요. 되니까 최대한 할 때까지 해보다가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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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면 뒷말은 안 할게요. 내 스트리머니까 현질을 장려할 순 없거든. 뒷말은 안 할게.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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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면 내가 눈 감을게. 나 현질 정말 초보분들이 안 했으면 좋겠거든. 내 눈 감아줄게. 뭐 하고 싶은 말 한 것 같아요. 그죠?